내년 4월에 있을 국회의원 총선거를 앞두고 수원 병선거구의 새누리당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현직 국회의원과 현직 도의원 모두 총선 체제에 들어가면서 공천 경쟁을 예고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원 팔달인 수원 병선거구의 새누리당 김용남 국회의원. 지난달 19일 팔달경찰서 유치위원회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당선 이후에 공동위원장을 기꺼이 맡아주신
당시 발대식에는 친박의 좌장인 서청원 의원 등이 직접 참석해 김 의원을 지원하는 등 총선 출정식을 방불케 했습니다.
대대적인 경찰서 유치활동에 들어가고자 합니다. 앞으로 우리 유치위원회는 점점 조직을 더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내년 총선 출마를 생각 중인 이승철 경기도의원도 개인 사무실을 마련하며 총선 준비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지난 2003년부터 남경필 국회의원 사무실에서 사무국장을 맡아오다 도의원에 오른 이 의원은 남경필 경기도지사의 심복으로 불릴 정도입니다.
지역 주민 여러분들과 서로 얼굴을 이렇게 맞대면서 이야기하면서 서로의 어려운 점, 불편한 상황 이런 거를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열린 공간을 좀 갖고 싶어서 제가 오늘 이런 자리를 만들었.
이승철 도의원의 사무실 개소식에는 팔달구에서 5선 국회의원을 지낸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이례적으로 직접 참석했습니다. 남 지사는 팔달구 주민에게 진 빚이 많다며 도지사로서 침체된 지역이 발전되는 데 힘을 모으겠다고 말했습니다.
엊그저께.
이 자리에는 김용남 국회의원도 자리를 함께한 만큼 정치적 발언은 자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 우리 팔달구 제가 국회의원으로 있으면서 하지 못한 일들 이제 도지사가 됐으니까 좀 할 일들이 좀 있는데 그거 뒷받침도 우리 그 새누리당 대표의원으로서 잘 하시겠다고 사무실을 낸다고 하니 어찌 안아볼 수 있겠습니다.
팔달경찰서 유치위원회를 발족한 김용남 국회의원과 개인 사무실을 연 이승철 도의원. 수원 병선거구인 수원 팔달에 새누리당 공천을 놓고 둘 사이의 신경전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창호입니다.